헥헥거리는 연습.
받을게.
넵.
여기 풍경은 좋겠다.
그러게.
한 두어 번 왔다 갔다 해야 되겠는데?
응, 그러게.
일단 이것만 1차로 갔다 올까?
넵. 왜 힘들게? 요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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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.
일단 치자.
사실 침대 쪽은 상관없고 이게
응.
러그가 이렇게 보니까 작아 보인다, 자기야.
그래도 충분히 잘한 것 같아.
딱 맞는데 사이즈?
응.
얼추? 우리의 새 집. 아, 배고프다, 그치?
근데 우리 건 왜 이렇게 팽팽하지가 않아?
뭐가?
텐트가.
아, 지금 얘를 안 해서 그런 것 같아, 오징어패.
아, 그런가?
응. 짱짱하게 당겨서 해야지, 이제.
응.
그럼 되겠지?
응. 뭔가 우리 건 쭈그려.
<laughs> 우리 쭈구리야? <laughs> 쭈구리 안 하고 싶다.
어, 누가 이거
안 하고 해. 전어.
자기 물티슈 아주 좋은 생각이야.
그치?
어.
잘했지?
어. 최고 잘했어.
그치?
어. 우리 일단 먹고 하자. 맥주 먹을 거야?
응.
그래. 얼른 와. 고생했죠. 맥주 한 잔 드릴게요.
아.
고생했짱. 짠.
짠.
그래, 시원하지?
응. 텐트가 다 가지각색이야.
응. 우리의 첫 끼. 이거 맞아?
응. 좋은데?
응.
응.
맛있다. 여기 바라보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.
응, 맞아, 맞아.
근데 저기는 완전 숲view네. 올 가을엔 전어 원 없이 먹지.
올 가을에 전어 진짜 많이 먹었어. 저희 전어 뼈 씹히는 거 싫어하죠.
응. 근데 자기가 좋아하니까 먹어주는 거야.
먹어줘서 고맙습니다.
참사랑. <laughs> 뭐지? <laughs> 더 정성스럽게 고맙습니다. 이렇게 해야지.
고맙습니다.
<laughs> 왜 구멍이 맞는지는 사실 잘 모르겠어.
응.
근데
근데 내 좋은 방법이 있어.
뭐?
이거 사실 다 낼 필요가 없어. 중간에 한 개만 꺼내면 돼.
오!
그거 알아서 지탱해주거든, 이렇게.
뭐야? 아니, 왜 이렇게 똑똑해?
<laughs> 이걸.
아니. 똑똑하다. 아, 뭐지? 나 엄청 많이 꼈지, 그새.
왜 노가다 하는지 알겠네.
됐다.
저희 불기 싫어서 안 가져왔어?
내가 보여줄게, 줘.
아, 내가 할게.
아니야, 줘.
아니야, 내가 할게.
내가 할게.
저기 힘들어.
나 안 힘들어.
내가 할게.
어, 고마워. <laughs> 손가락, 새끼손가락은 왜 올리고 있어? <laughs> 새끼손가락은 왜 올려? <laughs> 금방 붙으려나? 불 피니까 안 춥지 않아?
응, 괜찮아.
블루투스 해봐. 얘를 찾아, 브릿지. 내 핸드폰 어딨지?
안에 있나?
아, 여기 있다.
어.
<laughs>
고기 먹어야겠다.
응. <laughs> 치즈 같아.
이게 또 찢어 먹으면 또 맛있을 거야.
<laughs> 안 찢어 먹는 게 좋을 것 같아.
아니야, 찢어볼래.
오, 내 맛있어 보인다.
약간 좀 스킨 치즈 같다, 이렇게 찢으니까.
그러니까. 점점 두꺼워지는 것 같은데?
아니야, 아니야, 기분 탓이야.
<laughs> 고구마.
봐봐, 이거 진짜 풋됐지?
어. 왜?
응, 응.
왜 욕했어?
뜨거워. 뜨거워, 씨. 이래.
욕했어?
아, 뜨거워, 씨. 이랬어.
<laughs> 헤헤, 안 넘어오네. 퐁당 퐁당. 자기의 로망 실현. 반합 라면. 홈런볼을 굽는 사람은 자기밖에 없을 거야. 그게 마시멜로냐고.
조심해. 그러면 자기 집 아니지.
알았죠. 나중에 길 안 막히는 곳으로 가서 우리도 여기서 늦게까지.
응.
그래. 응.
잠자리가 편해야 많이 되더라고.
그래? 그럼 믿고 가보자.
칼국수 맞아.
어? 그러니까.